근데 그 지갑이 없어진 건 그거 정말 이상하단 말이야. 안 그래, 삼촌? 삼촌. 삼촌.
Shifts the attack with the five foot ten. The blacks again, once again with the cocktail pen. As I emerge from the depths of the realm, my son, I got the black.
네, 산장입니다.
거기가 산장입니까?
네, 여기는 안개 산장입니다.
거기가 용문장이 아니라 산장입니까?
지금 어디다 가셨어요?
거기 중국집 아니에요?
중국집?
그것만 다 먹는데 저 쳐돌아오는데 거의 버릇
아, 조용히 좀 해봐, 삼촌.
내가 아침에 물었던 저 시체가 왜 여기, 여기 와 있어? 저기다 여기도 다 묵었는데 아니 이것도 다 언제 여기 모여 있는 거야? 어, 이게 이게 내가 빨, 빨갛게 피 뚝뚝뚝뚝 흘려지는데 머리 갖다가 여기다가 숨겨놨는데 여기다 숨겨놨는데 왜 저기 저기 올라가 있는 거야? 이놈! 왜 거기 있어? 왜 거기 올라갔어? 이 자리 여기 아니야 여기! 여기 때문에 거기가 올라갔어! 네가 더 조심하지 않으면 아주 흉한 일 생긴다! 어, 흉한 일 생겨! 차이!
무슨 일이세요?
여기가 산장 맞습니까?
그런데요.
방 하나 주세요.
예.
시시해. 첫 손님인데 저렇게 싱겁게 올라가 버리냐?
근데 표정이 좀 어둡잖아. 응.
따지자면 우리 집 사람들보다 더 어두운 표정 나 아직 못 봤네. 미나 걔 얼굴이 그게 어디 열일곱 살짜리 얼굴이에요?
여편 내가.
삼촌, 아까 그 사람 좀 이상하지 않아? 안 그래, 삼촌? 삼촌. 삼촌.
이 사람 밥을 먹을 건가 말 건가?
왜들 저래?
이게 이게
자살인가?
경찰에 신고하실 건가요?
누구 망하는 꼴 보려고 그래? 너 창고에 내려가서 비닐 포대랑 삽하고 곡괭이 꺼내놔.
어떡하시려고요?
네가 더 조심하자니만 아니 흉을 흉을 나. 어?
아유, 씨. 야, 야, 가만있어.
뭐
이거 안.
반으로 주고.
예? 여기, 여기, 여기가 다리가? 가만있어 봐. 붙잡고, 붙잡고. 조심해요.
아, 왜 네가 들어가고 그래?
손님 왔어.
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?
우린 이제 필요한 거 없어요.
어?
뭘 그렇게 보고 있어? 빨리 가서 비닐포대 가져와. 예? 뭐라고요? 도로공사가 땡겨졌다고요? 반으로 주고.
예?
이 사람 내려오면 시작될 것 같다고요?
나가린데.
아, 아닙니다. 기쁩니다. 기쁘고 말고요. 그냥 깊이랑 넓이랑 그냥 귀신처럼 탁 맞추더라니까.
야, 진짜 너 오늘 삽이 안 보이더라, 삽이.
어머, 또 오셨네.
현석 씨 왔던데요?
얘기 안 했었나? 회사 사람들이랑 한번 왔었다고? 방 하나 있죠?
네.
전에 있던 손님 지갑 같은데요. 침대 틈에 끼어 있더라고요. 왜 그러세요?
잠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거기 서 계세요. 어? 쟤들 왜 도망가지? 삼촌, 뭐 아는 거 아니야?